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은 어느 때보다도 긴장될 텐데요. 오늘은 기온이 뚝 떨어져서 수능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지만 한낮에는 8도선에 머물면서 어제보다 7도가량 뚝 떨어졌습니다. 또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오늘은 외출하실 때 든든한 겨울 외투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또 서해남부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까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오전까지는 산발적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린 비로 인해서 도로가 얼어 있어서 교통안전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전주 4.9도, 익산은 4.7도, 군산은 4.8도를 나타냈고요. 내륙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무주 3.6도, 진안은 2.6도를 보였습니다. 한낮에는 진안이 5도, 그 외 대부분 지역은 8도 선에 머물겠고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10도가량 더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전해상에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현재 서해남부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일요일부터 월요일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